좀 제가 생각을 안 하고 둬서 그렇지 실기력은 진짜 셉니다. 진짜예요. 아니 제가 20연승 8단 가면 임찬 아빠님 저 인정하십니까? 만약이지만 제가 20연승 8단 가면 6단에서 2승단 노립니다. 호미로님. 만약이지만 제가 20연승 8단 가면 인정하실 거냐고요? 아니 힘찬 아빠님 말씀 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이지만 가면은 20연승 8단 가면, 아니 시청자분들 이거 한번 얘기 한번 해봅시다. 제가 만약이지만 20연승 8단을 가면, 자, 인정하실 거죠? 프로급 인정이죠? 머리는 좋은데 공부를 안 해서 인서울을 못한다는 얘기를 국민학생 때부터 들었죠? 그죠? 그런 될걸요? 피닉스님 반갑습니다. 그런 일이 안 일어나요? 일어날걸요? 대선 출마? <laughs> 뭔 대선 출마요? <laughs> 갑자기 인정요? 미라클 기정님 좋습니다. 아니 이걸 인정하셔야지. 200개요? 넣어드릴게요. 3500개. 좋다 좋다. 아, 내 실력을 그렇게 무시하시니 내가 오늘만 보여줄게요. 좋다 좋다. 그렇게까지 저를 뭐 무시하시는데 제가 보여줄게요. 그러면 보여줄게요. 보여드립니다. 보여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잘. 좋습니다. 좋습니다. 뭐 제가 시청자분들 이렇게까지 의심을 하시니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방법 없지? 500개 좋습니다. 4080개. 좋다. 좋습니다. 넣었나? 우리 어제처럼 이거 넣었어요 제가? 모르겠다 이거. <laughs> 모르겠어요. 어쨌든 간에 제가 보여줄게. 양단치고요. 이렇게 넣었죠? 좋다. 이거요? 이렇게 두는데? 이거요? 단치고. 자, 이게 되나? 두고 가요. 나갑니다. 2시간 뒤에 인공을 탓한다고요? 왜요? 왜 제가 인공을 탓합니까? 탓할 게 없어가지고 인공 탓합니까? 알 텐데. 아니 탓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인공을 탓대요? 저 그런 사람 아닌데? 아니 탓할 게 없어가지고 인공 탓대요? 참네. 한번 가볼게요 어제처럼님. 야, 우리 힘찬 아빠님도 저를 무시하시고, 가만 보면 저를 무시하시는 분이 참 많네. 우리 백종진님도 저 엄청 무시합니다. 저 실력이 있는데. 우리 소나무님 반갑습니다. 제가 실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엄청 무시한다니까? 만개 되겠습니까? 아, 만개도 좋습니다. 만개도. 이거요?
자꾸 무시 맞잖아요. 아니, 안 되겠다. 오늘 진짜 보여준다. 힘찬 아빠님하고 우리 백종대님에게 저의 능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소나무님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우리 소나무님. 무시당할 실력이라고요? 아이 참, 제가 무시당할 실력은 아니죠. 솔직히. 20년생 어려 보인다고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힘찬 아빠님. 지켜보신다고요? 알겠습니다. 지켜보세요. 꼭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꼭 지켜보시고. 아니 솔직하진 않죠. 시청자분들이 좀 솔직했으면 좋겠는데 솔직히 제가 좀 그래요. 제가 좀 가슴이 아픈 게 뭐냐면 시청자분들이 너무 솔직하지 않아. 이거는 진짜 제가 좀 가슴이 아픈 얘기가 뭐냐면 제 실력을 의심한다니까. 의심한다니까요. 내 지금 가슴 아픈 게 그거거든. 제가 가슴 아픈 게 그거거든요. 강성님 반갑습니다. 방공약이요? 안 나옵니다. 자, 우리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 보여드릴 테니까 시청자분들 이거 있고요. 20연승 보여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추천하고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5920개요? 아, 이거 안 돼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못 넣습니다. 그거는. 너무 많아가지고 넣을 수가 없고요. 이거는. 가고 막 지르시면 안 됩니다. 이거. <laughs> 막 지르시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요? 잡고 이거요? 자, 그러면 이어줄게요. 이걸 안전자산이라고 하네. 막 지르시면 안 됩니다. 이거 오늘. 야, 이렇게 여기 가고 이번 판도 이겼습니까? 당연히 이기겠죠. 요런 아이들하고 나를 비교하면 안 되겠죠. 막 지르면 안 됩니다. 아, 증명을 할게요. 제가 꼭 이걸 뭐 하시겠다고 해가지고 후원할 의무는 없으니까. 제가 뭐 의무는 없습니다. 의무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막 지르시면 안 되죠. 내가 진짜 가버리면 후원해도 내가 뭘 할 일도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맞잖아요. 제가 실력이 있다니까요. 야, 저는 모르네. 아, 인공을 안 깔아도 가능하다니까요. 아, 참 진짜 내 능력을 시청자분이 너무 모르신다. 성공해요 오늘. 벌써 세 판 이겼는데 이걸 성공 못한다고 하십니까? 이야, 나 진짜 너무하시네. 이거 벌써 지금 이겼지 않습니까? 지금 100이 좋은데 이 지금 100대만 살았어요? 살았습니까? 이거요? 두고 이 실수예요. 네, 실수했다. 자, 그러면 이거 단치고 어떡할 건데? 이거 자, 자, 이거요? 자, 다 죽었잖아요. 다음 판 적용요? 글쎄요. 긴장해본 적이 없다고요? 또 이겼죠. 긴장을 제가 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호면님, 좋습니다. 긴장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받고, 흑자 방송 가겠습니다. 흑자 방송. 됐어요? 다 죽었죠? 다 죽었잖아, 이거. 뭐 하는데? 안 던지냐? 자, 이거 안 던지냐? 야, 이 축구가, 야, 이거 던져라, 좀. 이거 다 죽었다. 아, 이 못되나, 이야, 참. 얘 왜 안 던지는 겁니까? 도대체? 32,700까지 갔어? 잘했네. 왜 안 던집니까? 도대체? 너 왜 안 던지냐? 가자. 가자. 이거 괜히 뒀나? 야, 이 큰일 났다. 이거 괜히 뒀네, 이걸. 전국구 스타예요? 우리 소나무님? 그렇죠? 제가 뭐 전국구 스타일 수밖에 없는데요. 큰일 났네, 이거. 이야, 큰일 났네, 이거. 괜히 무리했다는 느낌인데요? 가고. 지가 꽂잡힙니까? 아닌데요? 이건 넉집인데 미세하네. 아이 참. 이겨야 되는데. 아, 괜히 여기를 뒀네. 어차피 잡혀있는데. 1패하면 강등이에요? 빅토리님. 이거 가고. 이게 큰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래가지고 이겼다. 여기 지켰으면 미세한데 이게 도대체 몇 집짜리냐? 봄처녀요? 뭔 봄처녀? 갑자기? 아니 얘가 여기를 뒀으면 이 빅이 났지 않습니까? 여기 뒀으면 집이 엄청나잖아? 존경한다. 존경을 못 받죠 제가. 존경은 아니고 좋아해 주세요 저를. 좋아해 주는 건 감사한데 존경을 받을 만한 사람인가요? 아니죠? 우리 힘찬 아빠님 가셨습니까? 충격 먹었나? <laughs> 충격 먹은 건 아니죠? 가고.
절 좋아합니까? 아, 감사합니다. 카무트님. 존경을 받을 사람은 아니죠, 제가. 존경이란 것은 부모님이라든지 아니면 이순신 장군 같은 분, 아니면 그죠? 아니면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아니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 애쓰는 분들, 그분들은 존경을 받아야 되겠죠. 근데 저는 존경을 받을 사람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존경을 받으면 문제 있습니다, 이거. 맞죠? 제가 존경을 받으면 이건 문제 있다 없다? 있다. 아, 6단에서만 강하겠습니까, 백동대님? 아닌데? 제가 6단에서만 강한 사람인가? 아닙니다. 잘못 보신 것 같은데? 이건요, 제가 좋아요, 바둑이. 제가 좋아요. 바둑이 좋습니다. 당연히 좋죠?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나도 애쓴 건 있어. 맞아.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군대 생활 오래 했죠, 제가. 지금도 예비군이야. 뭐야? 아이, 참, 진짜 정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유, 참내, 진짜.
두 번 남았습니다.
너 던져라, 이 중국아이야. 어차피 졌던 건데. 단수를 못 봤어, 단수를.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너 바둑 이렇게 두지 마라. 진짜 진짜, <laughs> 이거. 아, 나 진짜 환장했다, 이거. 다 이긴 바둑 이렇게 뒀잖아. 야, 나 진짜 환장하겠다, 이거. 이러니까 안 돼요. 방송하면서 두니까 단수를 못 봐. 단수를 못 봐가지고 지금 국가 민족 누가 이겼습니까? 아, 이거 진짜 환장했다, 이거. 이걸 던져야 될 바둑 안 던지고 계속 이렇게 둬가지고. 아, 참내 어이가 없다, 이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와, 참내 환장하겠다, 이거. 아이, 참. 엄청 지저분하다, 이거. 아이, 참. 이 중국아이가 엄청 지저분해요. 엄청. 이거? 야, 너도 참 진짜 엄청 지저분하다. 야, 아니, 단수를 못 봤어요, 듀얼님. 제가 단수를 못 봐가지고. 왜요? 땁니다. 아이, 참네. 아, 이거 어떡하냐? 3연승 갔는데.
하나, 둘,
자, 이것도 변화가 있다. 이거 변화가 있다.
딱게 뭐하냐?
하나,
<laughs> 아니, 얘가 왜 이래? 나도 모르죠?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되냐? 되게 좋아. 아니죠?
하나,
두고, 가고, 여기 뛰면, 아니, 내가 망한 거 아닌 것 같은데? 거기요? 여기 두고, 도요? 빵빵인데 이게 누가 이겼지? 단치고, 가면 잡았는데? 도요? 잡았죠? 잡으면 이긴 거 아니야? 이겼다! 다시! <laughs> 아, 참, 이걸 또 역전했다! 야, 이걸 또 역전했어요! 와, 이건 뭐, 진짜, 뭐 이런 바둑 있냐? 이걸 또 역전했는데? 야, 이걸 또 역전했네? <laughs> 아니, 끝난 줄 알았는데 이걸 또 역전을 했어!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봅시다. 가고. 야, 나 진짜 기가 막히다, 이거. 자, 이러면은 누가 이겼지? 죽은 거로 자꾸 나와가지고.
하나,
가고요. 가요. 이쪽을 갈게요. 갑니다. 단치고, 단치고, 가요. 이러면은 이겼는데? 와, 이걸 다시 역전했다, 이거? 와, 참. 아니, 이걸 다시 역전하는 게 가능한 일이었나? 이게 가능한 일이었어요?
아니, 이게 가능한 일인가? 아, 추잡한 승리가 아니죠. 얘도 원래 진바둑인데 이렇게 뒀잖아. 이게 왜 추잡해요? 얘도 원래 진바둑인데 안 던지고 계속 두다가 내가 단수 못 봐가지고 역전된 거 아닙니까? 이게 왜 추잡해? 이걸 추잡하다 그러면 내가 뭐 할 말 없지? 아니에요? 이건 추잡한 게 아닙니다. 이걸 추잡하다 그러면 추잡 안 바둑이 어디 있나? 다 추잡하지? 그렇잖아요. 아, 오다가다 한 판 죽은 게 아니라니까? 영탁님? 아니 뭘 아마급장이 저질바둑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얻어 걸린 승리는 승리에서 제외한다? 싫어요? 아니 어쨌든 이겼으면 된 거 아닙니까? 이겼으면. 야, 나 진짜 좀 너무하신다? 좀 너무하다는 느낌인데? 또 이거 단수 못 볼라? 조심해야지. 또 단수 못 보면 나 쓰러지잖아요? 또 단수 못 볼라? 이겼는데 이거? 그죠? 하이 참네. 이 바둑을 또 역전한다. 이 바둑을 또 역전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두고요. 자, 땁니다. 자, 꼼수가 아닙니다. 이게 왜 꼼수입니까? 아니, 이걸 꼼수라고 하셨던 분들 좀 마음을 바꿔줄게. 이건 꼼수가 아니에요. 자, 형태 좀 보고 보자. 제가 이거 반집 이겼나? 반집 이겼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이거 반집 이겼네. 있고 반집 이겼는데 어차피 패가 없거든요. 김초롱님 반갑습니다. 반집 이겼어. 반집. 반집인데? 아이 참네. 반집이다 이거. <laughs> 야, 이거는 진짜 끝났어. 이거는 더 이상 내가 둘 수가 없는데 이걸 역전했습니다. 남의 계란님 반갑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인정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반집 이겼어. 반집. 반집 이겼는데? 기가자. 반집 이겼는데? 그냥 이제 <laughs> 받아주기만 했으면 졌지. 반집성. <laughs> 이거 반집성. 얘 충격 먹었다 이거. 얘 5단 갔어. 왜 꼬장 부리지 마. 너 왜 꼬장 부리는데? 기억하! 너 왜 꼬장 부리냐? 5단 가, 너. 얘 충격 먹었어, 지금. 얘 충격 먹었다니까? <laughs> 얘가 지금 충격 먹었다니까요? 얘 던지네. <laughs> 참. 봤어요? 얘 지금 충격 먹었다니까? 이걸 질 줄 알았나?